네, 이어서 김신혜 지도자 선생님께서도 30만 원의 기록 보상금을 수여합니다.
2022 고성통일 전국실업 육상 경기대회 2일차 경기 800m 남자 결승전 그리고 여자 결승전 경기 계속해서 이희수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의 면면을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m 결승 경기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부산은행의 윤준원, 문경시청 이동욱, 국군체육부대 엄태건, 원주시청 이규성, 남양주시청의 강동영, 고양시청의 손대혁, 나주시청의 김동욱, 고양시청 김준영 선수가 출전합니다.
본 경기 시상은 한국실업육상연맹 이상동 실무부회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윤준원 부산은행,
결승전에 함께하는 8명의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은행의 윤준원이 1번, 문경시청 이동욱 선수가 2번 레인, 국군체육부대 엄태건 선수가 3번, 4번 레인에는 이규성 선수가 원주시청 소속으로 있습니다.
2레인 이동욱 문경시청, 3레인 엄태건 국군체육부대, 4레인 이규성 원주시청, 5레인 강동영 남양주시청,
5번 레인에 남양주시청 강동영,
6레인 손대혁 고양시청,
6번 레인에 고양시청 손대혁 선수입니다.
7레인 김동욱 나주시청,
7번 레인에는 나주시청 김동욱,
8레인 김준영 고양시청.
마지막 8번 레인 고양시청의 김준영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1번 레인의 윤준원 선수와 이동욱 선수는 2조에서 3위와 4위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800m 남자 결승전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자, 두 바퀴를 도는 800m 경기인데요. 자, 예선전보다는 더 좋은 기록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20m 지점까지는 자신의 코스로 달리다가 120m 지점 이후부터는 오픈 코스로 달리게 되는데요. 자, 선수들이 좋은 위치에서 경기를 해야만 그만큼 수월한 경기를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리를 잘 잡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8명의 선수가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 가장 앞쪽에는 예선전 이 대회 기록을 만들어냈던 엄태건 선수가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엄태건 선수가 워낙 최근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자신감 넘치는 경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자, 손대혁 선수가 개인 최고 기록에서 앞서긴 하지만 아직까지 컨디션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하단 자막에 나와 있는 대로 1분 51초 41의 기록. 이 기록이 바로 엄태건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경기를 펼치면서 기록을 달성을 했는데요. 아, 엄태건 선수가 여기에서 레이스를 마무리를 하는군요. 남아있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엄태건 선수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최고 기록을 다시 한번 도전해봤으면 했는데 자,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제는 강동영 선수가 가장 앞쪽에서 스퍼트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강동영 선수에게 남아있는 거리는 약 200m가 남아있습니다.
네, 강동영 선수 최근 컨디션이 매우 좋고요. 예선전에서도 1분 53초 매우 좋은 기록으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엄태건 선수가 400m까지 경기를 리드해준 이후 줄곧해서 선두를 이끌어주면서 당당하게 금메달을 차지하기 직전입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힘든 구간에 접어들고 있는 선수들, 강동영 선수가 앞쪽에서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거리, 강동영 선수가 800m 남자 결승전 금메달의 주인공입니다.
자, 1분 51초 41의 기록인데 일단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예선전에서 엄태건 선수가 세웠던 1분 51초 41과 지금 타이 기록이 나왔거든요.
네.
자, 공식 기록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전광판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남자부 800m 남양주청의 강동영 선수가 1분 51초 40 대회
오, 자, 강동영 선수가 1분 51초 40의 기록으로 다시 한번 기록을 세웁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기록입니다.
아, 대단하네요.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강동영 선수 0.01초를 다시 한번 앞당기면서 새로운 대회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2위는 나주시청의 김동욱 선수, 3위를 포진한 선수는 원주시청의 이규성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엄태건 선수가 앞쪽에서 첫 번째 바퀴 레이스를 이어가다가 첫 번째 바퀴를 돌고 나서 레이스를 이탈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강동영 선수가 속도를 붙이기 시작했는데 결국에는 대회 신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동영 선수 정말 대단하고요. 개인 최고 기록을 세우면서 당당하게 금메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separate 구간을 거쳐서 강동영 선수가 이 엄태건 선수 뒤쪽에서 바로 쫓아가고 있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엄태건 선수가 사실상 예선전에서 대회 신기록을 세우면서 결승전에서는 완주하지 않고 400m만 달리고 포기를 했거든요.
네.
자, 강동영 선수가 아주 좋은 위치에서 엄태건 선수가 빠져나오자마자 스퍼트를 시작했거든요.
네.
자, 그만큼 컨디션도 좋고 자신감이 있었다라는 내용을 그대로 게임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 트랙에서는 여자부 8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강동영 선수가 이 마지막 구간에 돌입을 할 때 정말 표정에서도 정말 이 신기록을 달성하겠다 이런 의지가 돋보였거든요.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1레인 최수.